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품격 메디칼 예능 의학정보 채널의 힘내쇼 황진호입니다. 자, 오늘은 좀 아주 아주 가벼운 주제를 좀 얘기 드리려고 해요. 일자목, 거북목을 좀 얘기 드리려고 하는데, 이게 조금 흔한데 조금 치료하기는 까탈스럽고, 또 다들 일자목이 뭔지는 아는데 근데 또 자세히 물어보면 잘 모르고. 일자목은 현대에는 다 있습니다. 증상이 있으면 치료하는 거지만 증상이 없으면은 굳이 그렇게 치료를 하지는 않아도 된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제 일자목하고 거북목이 이제 현대인이 많이 생기는 이유는 뭐 그냥 직업적인 거죠. 또 인터넷 뭐 많이 하고, 그다음에 스마트폰 많이 하니까 자꾸 목이 앞으로 기울어지면서 이제 증가할 수밖에 없는 질환인 거죠. 아기로 태어나면 척추의 모양은 그냥 C자입니다. 이렇게 통짜로 돼 있거든요. 근데 이제 아기들이 이제 기고 서고 이제 걸어 다니기 시작하면 저희가 S라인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 C자로 있던 커브가 이제 목은 이렇게 C자 모양이 생기죠. 여기가 앞이고 여기 뒤입니다. 이렇게 C가 생기고, 등은 이렇게 뒤로 갑니다. 뒤로 C자가 되죠. 그 다음에 다시 허리가 앞쪽으로 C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S라인이 만들어진다고 하거든요. 옆에서 봤을 때. 그게 이제 인간이 걸어 다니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인데, 그 입간판 아시죠? 설현 씨던가요? 이렇게 서 있더니까 보여주세요. 그거 보면 이렇게 죄송하지만 엉덩이가 탁 튀어나오고 허리가 잘록하지 않습니까? 이게 정상적인 C 모양이죠. 그래서 이게 애플힙하고 C자가 딱 있으면 아주 아름다운 커브를 형성하는 거고요. 목도 그런 식으로 C가 되셔야 되는데, 그게 없어지는 것을 우리가 일자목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 그러면은 일자목이 이제 왜 통증을 유발하느냐, 그걸 보여드릴 텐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요 이쪽에 있는 사진은 이제 C자 모양을 이루고 있죠. 이쪽이 이제 앞이시고 여기가 이제 뒤죠, 뒤. 그래서 목이 이제 번호가 붙어 있지 않습니까? 여기 이제 일곱 개의 뼈로 이루어져 있는데, 요것도 약간 일자목에 가까워질 수 있는데, 정상적으로 보면 이렇게 뒤쪽으로 꺾어진 C자 모양을 보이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것들이 이제 아까 말했던 여러 사무직, 또 공부 많이 하시는 분, 그런 분들한테서 이제 자꾸 고개를 숙이면은 일자목으로 갔다가 이 사진에서 보면은 이제 역C자목까지 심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들이 이제 C자, 일자, 역C자목 이런 순으로 가는 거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실제적으로 그럼 왜 아프냐면, 어, 여기 근육의 길이라고 써놨는데 목에서부터 이 근육의 길이를 보시면 이것이 원래는 한 요 정도쯤의 길이를 보이셔야 되는데 이게 역시자로 늘어나는 경우에 이게 여기까지 늘어나시게 되면서 근육의 길이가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이 목 뒤에 있는 근육의 길이가 일자목, 역시자목으로 갈수록 두 배씩 늘어난다고 보시면 돼요. 이거 보시면은 저렇게 십 킬로그램짜리 무거운 짐을 등에 메고 계신 겁니다. 그러니까 일자목이 왜 아프냐 생각해 보십시오. 여기 십 킬로그램를 하나 더 메고 있다고 생각하시면은 당연히 아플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통증을 유발하는 겁니다. 물론 아까 말씀드렸지만 꼭 일자목이라고 해서 다 통증이 생기시는 거는 아닙니다. 그다음에 이제 거북목이 이제 관건인데, 이제 일자목이랑 거북목이 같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조금 다르고요. 거북목인데 C자목일 수도 있고요. 일자목인데 거북목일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대부분은 일자목인 경우에 이제 거북목을 동반하는 경우가 허자하죠. 그래서 이제 뭐냐 하면 일자목을 설명드리면은 빨간 선이 보이실 텐데요. 이 머리의 중심에서 사선을, 수선을 내려 그으면 원래 몸통의 중심에 가운데에 떨어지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 목 근육의 쿠션 스프링처럼 작용하거든요. 근데 보면은 이분도 정상이라는 거로 보여드리긴 하지만 한 요 정도 무게, 머리의 무게중심이 앞으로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역시자목을 가진 우측의 사진을 보시면은 머리의 중심에서 수선을 내려갔을 때 몸통의 중심에 있는 것이 아니라 거의 앞에 떨어지는 경우를 볼 수 있거든요. 이걸 우리가 거북목이라고 합니다. 옆에서 보시면은 보통 이렇게 있으셔야 되는데 이렇게 돼 계신 거죠. 머리의 중심이 앞쪽으로 떨어지게 되는 거. 이런 것을 이제 우리가 쉽게 생각해서 거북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은 아까 일자목인 경우에 십 킬로그램 정도의 무게를 목 위에다가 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거북목이 되는 경우에는 팔굽혀펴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 목 근육이. 우리가 팔굽혀펴기를 하시면은 안 쓰던 근육 쓰면 뻐근해지지 않습니까? 이 목이, 목 근육 입장에서는 거북목인 순간 계속 팔굽혀펴기를 하는 거예요, 얘는. 그러니까 십 킬로그램를 메고 팔굽혀펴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이 목이 뻐근하겠습니까? 그것이 거북목의 통증을 유발하는 메커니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일자목이시고, 어, 거북목이 되는 순간 이렇게 넘어가시는 현상을 보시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환자분한테 통증을 유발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환자분들이 그럼 이런 질문을 하세요. 황 원장님, 그러면 이걸 고칠 수 있나요? 제가 얘기 드리는데 도수치료라는 것을 시킵니다. 도수. 도수치료라는 거는 세 가지로 이루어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는 근육에 무리가 있으니까 근육을 무리하게 운동해서 통증이 생기면은 어떻게 하나요? 주물러 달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도수치료는 마사지, 그 다음에가 근력 강화를 시킵니다. 근력 강화, 스트레칭, 그리고 마지막에는 자세 교정. 그래서 환자분한테 제가 마근자 시킵니다. 마사지, 근육 강화, 자세 교정. 이걸 도수치료라고 해서 교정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실제적으로 나이를 많이 먹어갈수록 이게 몸이 다 고정돼 있어서 평생 그렇게 산 일자목과 거북목이 교정되기는 어렵습니다, 매우. 그런데 도수치료를 하다 보면은 통증이 굉장히 좋아지는 현상을 경험하실 수는 있고요. 아주 오랜 기간 잘 받고 생활 습관을 교정하면 교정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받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제 하나 스트레칭을 가르쳐 드리면은 이렇게 하시라고 그러고요. 요거를 여기 턱뼈에다가 댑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늘보기 운동을 시킵니다. 이때 주의할 게, 하늘보기 하라고 그러면은 이게 안 되니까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어요. 허리를 제끼시는 거죠. 그래서 허리는 꼿꼿이 한 상태에서 하늘보기 삼십 초 운동을 시킵니다. 한 삼십 초 동안 스트레칭을 합니다. 우리가 거북목이 되면은, 일자목이 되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뒷근육은 늘어나고요, 앞근육은 짧아지거든요. 어, 그리고 앞근육은 약해지고 뒷근육이 이게 텐션을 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앞근육을 늘려주는 스트레칭 운동이 가장 기본입니다. 보시고, 두 번째는 이제 턱을 당기는 게 앞쪽 근육 강화 운동인데 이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실제적으로. 그래서 요거는 되게 좀 무리가 있어서 도수 치료할 때 받으시라고 하고, 기본적으로는 사무직이실 때 스트레칭을 좀 해줘라. 요 정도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오늘 방송에서는 일자목과 거북목이 왜 통증을 유발하는지 이해를 하셔야 치료가 된다, 하나 드렸고요. 그 다음에 교정이라는 개념으로 도수치료를 받는 것이 좋겠다. 그 다음에 집안에서는 생활 습관을 교정하고 스트레칭 해줘라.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거고요. 요즘 근래에 이제 많은 일자목 교정하는 여러 가지 도구가 나와 있거든요. 뭐 베개, 그 다음에 요즘 방송에서 좀 핫하게 하는데 이렇게 채우는 것도 있거든요. 뭐 그런 것들이 얼마나 유용하냐에 대해서 질문을 하시는데, 그거는 제가 내산 내돈인가요?
내돈내산.
내손 내산이군요. <laughs> 죄송합니다. 내돈 내산으로 해가지고 제가 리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다음에 제가 어느 제품이 좋은지 또는 이게 도움이 될 만한 것인지 리뷰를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내돈 내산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힘내쇼의 황진호였습니다.